안녕하세요. 토이키즈입니다. 오늘 볼 장난감은 제가 갖고 있는 이엑스들입니다. 그럼 시작하죠. 아쿠아 터보 사십 데미지, 펄 허리케인 백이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세레비 이엑스, 체력은 백십, 특성 타임 리콜, 바람이동 육십 데미지. 토게키스 이엑스, 힘의 바람 이십 데미지, 허리케인 윙 오십 곱하기 데미지입니다. 그리고 체력은 백칠십. 가유가 이엑스, 물의 파동 삼십 데미지, 거대한 소용돌이 백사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제네아스 이엑스, 체력 백칠십, 브레이크스루 육십 데미지, 블래스트 X 백사십 데미지입니다. 이벨타르 이엑스, 이블볼 이십 플러스 데미지, 사이, 사이클론 Y 구십 데미지. 쉐이미 이엑스, 광학성 데미지는 없습니다. 리벤지 버스트 삼십 플러스 데미지. 레시라무 이엑스, 체력 백팔십, 빛나는 발톱 오십 플러스 데미지, 브레이브, 브레이브 파이어 백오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제크로무 이엑스, 빛나는 발톱 오십 플러스 데미지, 스트롱볼트 백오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큐레무 이엑스, 체력 백팔십, 얼다세계 데미지 없고요. 아이스 칼리버 백삼십 데미지입니다. 화이트 큐레무 이엑스, 베어가르기 육십 데미지, 화이트 레이지 백 플러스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블랙 큐레무 이엑스, 베어가르기 육십 데미지, 블랙 발리스타 이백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메가 얼음귀신 이엑스 이백이십 데미지, 크라이오 마우스 백 플러스 데미지, 체력은 이백이십입니다. 에몬가 이엑스, 에너지 글라이드, 일렉트로 크래쉬 육십 플러스 데미지. 전룡 이엑스, 썬더로드, 스파킹 테일 백 데미지, 체력은 백칠십. 메가 전용 이엑스, 엑사볼트 백이십 플러스 데미지, 체력은 이백이십입니다. 리자몽 이엑스, 날개치기 육십 데미지, 화염폭 백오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입니다. 메가 리자몽 이엑스 Y, 그랜다이브 삼백 데미지, 체력은 이백이십. 레쿠자 이엑스, 드래곤 크루 삼십 데미지, 드래곤 스트라이크 백삼십 데미지입니다. 그리고 체력은 백팔십.
M 레쿠자 이엑스 체력 이백삼십, 활용점정 삼백 데미지. 메가엘가 이엑스 인페르노팽 삼, 팔십 플러스 데미지, 체력은 이백십. 메가가디안 이엑스 브릴리언트 에로 삼십, 삼십 곱하기 더 데미지고요. 체력은 이백십. 이상의 꽃 이엑스 독가루 육십 데미지, 정글해머 구십 데미지, 체력은 백팔십. 이상의 꽃 이엑스 크라이시스 바인 이백이십 데미지, 체력은 이백삼십 데미지. 거북왕 이엑스 고속, 고속스핀 삼십 데미지, 스플래시 봄 백이십 데미지. 메가 거북왕 이엑스 이백이십이고요. 체력은 하이드로 봄바드 백이십 데미지. 크레셀리아 이엑스 반, 특성 반짝이는 입자, 기술 사이코 디펜더 구십 데미지. 클라제스 이엑스 백육십이고요. 체력은 인도하기 데미지 없고, 브라이트 가든 이십 플러스 데미지, 이십 곱하기 데미지. 뮤츠 이엑스 백칠십, 엑스볼 이백 곱하기 데미지, 사이코 드라이브 백이십 데미지. 랜드로스 이엑스 백팔십이고요. 해머랜드 삼십 데미지, 대지의 심판 팔십 플러스 데미지. 기라티나 이엑스 백칠십이고요. 특성 방골의 파동, 카오스 휠 백 데미지. 브리가론 브레이크 체력 백구십, 터프 해머 백육십 데미지. 골덕 브레이크 백사십 데미지, 특성 하이퍼 트랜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